담양에 있는 하이퍼미네랄 농법으로 재배를 하고 있는 한라봉 농가에 왔습니다. 십 일 전에 제가 여기 한라봉 농가에 와봤는데 십 일 전에도 탁구공보다 훨씬 더 컸는데 지금은 거의 시중에서 팔리는 적은 복숭아 정도로 이렇게 열매가 큽니다. 그리고 열매가 이리 많이 달렸어도 왕성하게 그 자람의 상태가 아주 좋네요. 아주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요. 뿌리의 생육 상태가 좋기 때문에 열매가 이렇게 많이 달려도 나무가 견뎌내고 그 자라고 있어요. 잘 자라고. 많이 달렸죠? 오늘이 칠월 오일입니다. 칠월 오일 담양군 대전면에 있는 정원옥 하이퍼미네랄 농법으로 재배하고 있는 한라봉 재배 농가에 왔어요. 한라봉이 제법 굵게 많이 달려 있지만은 자람의 상태가 아주 좋고요. 이것은 지금 굉장히 크죠. 손 안에 들어오긴 했지만은 굉장히 큰 겁니다. 그리고 열매가 많이 달려 있어도 이렇게 자람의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